아, 이렇게 파티가 끝나고 나면 이제, 네, 남아있는. 아, 학교치죠, 힘이 거. 들어가지고. 네, 너무 힘들어요. 네. 아, 울렁이시다. 아, 벌써 또 야, 호르락이 호르락이. <laughs> <진행 쪽으로는 진짜. 웃음> 아 역시 진행 쪽로런 진짜 혼하신 분이야. 진행 쪽으로는. <laughs> 자, 오늘 제가 안전 요원입니다, 여러분. 물놀이 어, 할때 주의하실 거 아시죠? <laughs> 항상 물놀이하기 전에 잠시 약간 준비 체조 하시고 물좀 어, 사용해 주시고. 자, 즐겁게 노세요, <laughs> <누우세요>, 여러분. 좋은 <웃음> 여름. 좋은 <laughs> 여름. 애들이 일단 뭐 어, 뒤돌아 보네요. 아, 진짜 재밌게 논다 어, 아, 아, 다칠까 봐. 네, 아, 아이들이 있으면 그 거칠어져요. 어, 애들은 어떻게 다칠지 몰라요. 자, 여러분 게임을 하겠습니다, 자 자, 여러분 게임을 하겠습니다, 자 <laughs> 아, 두 사람 하나 둘, 얘들라 역시 선병호 게임 선병호 게임 설마 아니죠아니죠스토호 <laughs> 게이머 네. 빨리 와 빨리 귀여 여자 이쪽으로 오세요, 여자 아니, 아니, 자, 자, 풍선 일매의 게임이에요 아하, 애들에게 또 맞춰서 음. 공을 가지고 이제 달려가는 거야 달려서 같이 하고 공을 주면 <laughs> 이번에 빨리 하면 지는 거야 누가 더 슬로우로 <laughs> 천천히 하냐, 지금 아, 엄청 그렇지 그렇지 아, 예 사장님들 아들도 가출수 있거든요 맞아 맞아 아 엄청나 게 <laughs> 아, 여러분 뒤에서도 가진 아아 뒤에도 안해 박수 박수 다, 다 이렇게 다시 슬로비디오 아. 준비 시작 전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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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좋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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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좋아 아 좋아 야, 너, 뭐야. 아, 아 좋아 아그좋좋좋 좋 좋아, 좋아. 아, 재밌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재밌어. 아, 네 아, 재밌어. 하재 재밌어. 아, 재밌어. 아, 재밌어. 아, 재밌재밌좋 아, 아, 재 아, 어 아, 재 아, 재밌 아, 어재밌 아, 어 아, 재밌 아, 재 아, 재밌어. 아, 재밌 뭐? 아, 재어 아, 재안 돼. 뭐? 뭘어 <목소리> 어, 지우가 세게 던지는데 아가 되게 불만 있었나 봐요. 예? <laughs> <에? 웃음> 얘들아 비켜봐 이거 흙먼좀 좀. 쉿. 얘들아 봐 이거 지좀 좀. 쉿! 야! 아 이거 이렇게 야, 이게 무슨 골통이야 오케이, 돌 잡아. 이개놈 자, 쳐 봐, 쳐 봐. g o 재밌게 노신다. 아, 그래, 그래. 참, 정말 노력 많이 하시네요. 아, 그래. 저 연세, 저 연세 10살짜리 딸 때문에 지 10살짜리 애들은 모르니까 그런 거죠. 애들이 크면, 야, 저 아저씨 나이 많어. <laughs> 그아서 우리 아버지 또, 우리 아빠도 0세만 아저씨야 막 이러는데, 애들이니까 몰라.